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시고요. 안에 치즈 잘 섞어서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외롭게 음식이 나오지 않은 그녀. 진짜 웃기다.
미친 거 아니야?
대통령 취향의 배합으로 만든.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저도 먹고 싶어.
근데 나 프렌치 토스트가 너무 먹고 싶어.
먹어. 먹어.
가격이 에반데요?
먹어.
같이 먹어.
고민 좀 해볼게. 추운 데 있다가 그 따뜻한 데 오면 손 되게 이상한 느낌 나잖아요.
어.
무슨 밀가루 묻힌 느낌 나는.
피 도는 느낌. 나 계속 현주
나는 아무 느낌이 안 들어.
아, 제일 과학적인 말이다.
손에, 나 현주랑 손잡고 있어가지고 되게 나는 그런 느낌 나는데 혈액순환 되는 느낌?
오,
나 전기 통하는
따사로워.
나는 아무 느낌이 안 들어.
느낌이라고 하려고 그래.
얼음이 추파춥스 같다.
응, 귀여워. 비밀번호 안 적혀 있어.
있어.
이거 몇이에요, 속도?
도라야끼 같이 생겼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뭐 초콜릿인가? 블루베리 같이 생겼어.
블루베리 아니야?
응.
그지?
아, 나 이거 천천히 하면 안 되는데?
현주 왜 안 먹어? 많이 먹어.
지금 지쳐가지고. <laughs>
나 이거 지쳤어. 말할 힘도 없는 거.
아까 거기 가서 렌즈통 샀어?
맨 처음에 버피 그거랑.
나 보프랑 보프도 있고 크리스마스 노래도 있어.
어?
나 맨날 듣는데 스트리밍으로?
멜론에?
어.
대박.
응, 줄게요, 이거.
응? 지금? 해도 돼?
응.
나 소리 나와 이거? 큰 화면으로 보니까 진짜 예쁘다.
영현아.
너 정말 피아노 잘 친다.
고마워.
콩쿠르 나가도 되겠다.
나 바이엘까지만 땄어.
아, 나 그거 생각.
그냥 첫 번째 그것만 제일 재밌었어.
아, 그 신발이 웃겼던 거지, 솔직히. 아, 진짜 짜증나가지고.
맞아, 변기랑 길이 똑같은 거.
아니,
그런가? 이게 방법이 좀. 응.
아니, 일단 카드를 무작위로 섞고 무작위로 3개씩 나눠 가진 다음에 범인 카드 뽑아놓고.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까 인물이랑
만약에 지금 끼고 있는 아이템 이게 지금 계속 유효한
모르는 걸 있으면 나한테
야,
거잖아요. 이걸 만약에 버리고 다른 걸 장착할 수 있어요.
나 이해했어.
어어어, 그래도.
아니 여러 개 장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버려야 돼, 근데. 아니야, 장착하려면 하나 버려야 된다.
장착하는 건 하나 해야 돼.
장착 카드 그 야생마 있잖아.
어.
그게 그거잖아. 다른 사람이 볼 때 버리고 하나 먹어준다.
아 시끄러워.
우리 셋 중에 하나씩 먹어.
셋 중 하나지 뭐.
셋 중 하나씩 먹어.
진짜 이거.
네.
시킬 거예요, 여기서?
어, 물어보고 별로 안 땡길 수도 있잖아.
전화할게요, 그럼.
에반데? 진짜 싸울 일도 많다. 아, 우리도 그렇지만 뭐.
근데 맛이 다른가 봐.
라이터 있어요, 전자?
어? 와이파이가 터진다고?
라이터?
아, 라이터.
나도 줘.
능력 거의 방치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이 진짜 뭔가 아, 영상 아직.
응. 뭐가?
진짜로 욕심이 너무 뭐라 하지? 그래도 노래
이런 비싼, 그러니까 여기 이 그 라인에서
여기
여기 아니.
아,
화내지 마.
나 이것도 분리되잖아.
이러고 따라 웃어. 나만 혼자. 얘들아 왜 그래? <laughs> 진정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 혼자. 난 텀이 있어요. 얘 태영이가 없잖아. 그럼 웃으면 얘가 그걸 듣고 지금 웃는 거 이러면서.
아니, 웃음소리가 너무 웃겨. 웃음소리가 너무 웃겨.
인생에 그렇게 간섭을 해야 되나?
아, 저희 슬라임 부자가
많이 저 사람 어떻게 손에 다 달라붙어.
아, 나 용한 손이라 그래.
아, 손 뜨거워서.
저희 슬라임 부자 된 현상에 대한
로션을 발라.
로션 발라야 되는데 지금 이걸 다 떼내야 <laughs> 로션을 바를 수 있지 않을까 내가?
교환 가능하대.
아니, 약간 액티를 발라서 떼는.
넣었어.
오.
이거 액티 넣은 거야.
야, 이거 진짜 한참 넣어야 돼. 한참 넣어야 돼.
이거 그냥 새 창조하는 거 아닐까?
이거 파츠 받아왔어. 우리 총 5만 원 찍고 있어?
5만 원, 5만 원 5만 원.
응.
잠깐만.
근데 아까 갖고 싶다며.
아, 아니 그냥 근데 굳이 막 쓸 사람 있으면. 근데 되게 조그맣다 이거.
족구매.
클리어는 뭔가 클리어는 늘리는 것보다 그냥 만지는 게 아, 너무 귀여워 요구르트. 아니 근데 다 분홍색 뚜껑인데 두 개는 초록색이고 한 개는 하늘색이야. 왜 이런 거지?
분홍색이 제일 가격이 허벌인가 보지.
이거 랜덤이었던 건가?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맞춰놓은 건가? 하늘색이 되게 특별해 보이네. 나 하늘색 제일 좋아하는데.
색덕. <laughs> 색덕.
와, 나 손톱 때문에 엄청 화려해 보이겠다.
현란한 손톱. 용량 없어서?
찍고 있는 거야?
응.
어떡해, 느낌 미친 것 같아. 아, 나 근데 내가 손이 작아서 이거를 한 번에 못 마실 것 같은데.
좀 반 나눠서
많이 굴려야 돼.
너무 커. 아, 나 진짜 파티 때문에 미치겠다.
아, 하기 싫어.
어, 헐.
짱이지?
응. 탱글탱글. 내 향은 내 취향 아닌데 약간 누룩 그 냄새가.
아, 좀만 만질래.
내 손에서 포도향기 오지게 나.
아니, 이렇게 양 나 많이 진짜 필요 없는데 손이 작아서. 나 작은 양을 안 팔아서. 헉, 미쳤다. 아, 지금 되게 이거 차가워서 댕댕하네요.
잠깐 한눈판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임. <laughs> 색이.
내가 너무 씨발 과하게 넣었나 봐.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에디션. 아, 되게 색깔이.
메리크리.